네, 코인키스입니다. 2025년 3월 15일 토요일입니다. 행복한 토요일, 상쾌한 토요일 주말 맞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7시 51분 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가격에 서서히 도달하고 있나요? XRP 리플 같은 경우에는 3,487원, 4.58% 오르면서 거래대금은 다소 빠져있는 건 사실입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다른 암호화폐들과 함께 이렇게 무난한 분위기를 즐기는 중이다. 이런 와중에 호건 앤 호건의 제레미 호건 XRP 리플 변호사가요. Something in Eleanor's post caught my attention. 우리 폭스비즈니스 엘리노어 테렉 기자의 포스팅. 야, 이게 내 관심을 끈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결국 이 wrap up은 끝내다라는 뜻이거든요. 야, 소송. Case is in the process of wrapping up and could be over soon. 곧 끝날 수 있다. 그것에 대한 철저한 또 분석을 우리 리플 변호사, 오랜만에 호건 앤 호건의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어떤 이야기 했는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구독자 89,400명. 이따가 12시 방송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을 눌러두시면 됩니다. 구독을 누르지 않으면 아시는 것처럼 여러분 유튜브 메인 화면에 제 영상이 뜨지 않을 겁니다. 오늘도 아침 방송 잘 했습니다. 네, 1,900명이나 들어와서 되게 놀랬습니다. 저희 고량주 과정, 저희 멤버십 최고급 과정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요. 선물 거래를 통해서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는 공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그리고 들어오고 계십니다. 가입하신 분들 코인키스 메인 화면에서 게시물을 터치하십시오. 가입하시고 그 다음에 게시물 터치하시면 바로 뜨는데 제가 물만 먹고 진짜 1시간 마라톤 특강을 했습니다. 1시간 마라톤 특강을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아, 저렇게 하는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자세히 보기 딱 누르시면 쭉 보시면 됩니다. 쭉 보시면 네, 섹션별로도 다 나눠놨어요. 수비하는 방법, 뭐 저는 단타를 어떻게 쳤는지 뭐 그런 것들을 적어놨으니까 원하신 분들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숏으로 저는 이렇게 뭐 고배율 하지 않습니다. 네, 2배 레버리지만으로도 얼마든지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 가입하신 분들, 어제 가입하신 분들 네, 환영합니다. 네, 환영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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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역시 들어오실 분들은 들어오신다. 네, 배우셔야 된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광고도 간단하게 해볼까요? 주말간에 주문 선착순으로 넣어주시는 대로 소주잔 먼저 말씀드리면 바로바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배송이 촥촥 될 겁니다. 24K 금이 발라진 리플 8,000원 기원. 진짜 한번 이 갖고 계신 분들은 8,000원 기원하고 계시나요? 원하시는 분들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금 도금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또 얇은 종이에 싸서 보내드리고요. 선물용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종이 포장까지 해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소주잔 인기 제일 많은 상품이고요. 커피잔은 물량이 항상 별로 없기 때문에요. 3월 19일부터 선착순으로 주문 들어오는 순서대로 바로바로 보내드리니까 망설이면 더 늦어질 수 있습니다. 야, 또 후기 좋은 게 많이 올라왔네. 야, 이거 최근 올랐네. 야, 커피 마실 때마다 부자 된 기분. 야, 누구예요? SPRI님 감사합니다. 커피 마실 때마다 부자. <laughs> 좋습니다. 네, 좋아요. 두 잔 들어있어요. 두 잔. 두 잔이 한 세트예요. 위스키잔. 아, 위스키 받아보신 분들도 한번 후기 한번 올려주시죠. 이야, 좋습니다. 원하신 분들 행운 화끈하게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광고는 여기까지 끝! 말씀드리는 순간 오늘 3,500원 보나요? 3,500원. 또 떨어지는 3,500원과 오르는 3,500원의 느낌은 정말 다르죠. 결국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야, 근데 이번에 개미털기는 진짜, 진짜 시간이 지나면 정말 예술이다. 야, 역시 괜히 세력이 아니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전략적 비축자산 화끈하게 30% 그냥 단 하루 만에 올려버리더니 화끈하게 20%를 떨어뜨려버리고, 그죠? 네, 여기서도 실망해야 되는데, 아, 실망 안 해. 그래? 그럼 한 번 더 떨어뜨려볼까. 그래서 2,850원까지 깨져버리니까 사람들이 다 도망갔다. 대응해야 됩니다. 다 도망가고, 야야, 안돼 안돼 안돼. 또 팔고, 야, 2,000원까지 오겠다 야. 라고 생각하게끔 세력들이 조종하고, 2,000원은 무슨 하면서 3,500원을 바라보고 있다. 이게 차트다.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은 빨간색이 있다면 파란색도 분명히 있습니다. 파란색이 있다면 빨간색이 있는 것이죠. 이거는 뭐 차트 보는 방법이 아니라 차트의 기초 중에 기초입니다. 근데도 빨간색, 파란색이 적절하게 잘 조합되어야지 건강한 차트라는 것을 알면서도 그러면, 근데 이제 세력들이 알면서도 그렇게 하게끔 하니까, 그니까 세력들이 참 대단한 거죠. 네, 그렇게 대단하다고밖에 뭐 말씀드릴 수 없겠다. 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이제 2월 초죠? 2월 초. 어딨어?
2월 초 나와주세요. 아, 여기, 여기, 여기. 2월 초쯤에 이때가 이제 관세빔. 그래서 이때 엄청난 충격을 줬기 때문에 이 관세빔 라인으로 여러분이 기준점을 잡아서 투자에 임하시면 아마 괜찮을 것이다. 왜냐, 이때는 정말 큰 폭락이었습니다. 굉장히 공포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것 이상의 어떤 악재가 나와야지만 내려올 수 있는데, 이제 단순 악재만으로는 저 파란색 라인을 돌파할 수 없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겹 악재를 동반시켜서 이렇게 계속 떨어뜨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라인을 밑으로 삐져나왔던 어쨌든지 간에 다시 위로 위로 올라가려는 그런 게 여러분께서 느껴졌으면 좋겠고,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여기, 여기, 여기 이 세 가지가 씨앗을 심을 수 있는 돈이 뭔가요? 씨앗 머니. 네, 여러분이 시드 머니라면서요. 시드 머니라면서요. 아, 투자 딱 여기에 투자할 천데 시드 머니가 없네. 네, 맞습니다. 시드 머니입니다. 씨앗 머니. 씨앗은 뭐 하는 건가요? 먹는 건가요? 그게 아니라 심는 겁니다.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어제 라이브 방송 4,900명, 5,000명 가까이 왔는데, 지금 자, 우리 한설로님께서는 지금 사도 될까요? 자, 슈퍼챗, 슈퍼챗 먼저. 슈퍼챗 사신 분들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제 물망초님 5만원을 나눠서 또 가지 마세요 하니까 제가 갈 수가 없었습니다. 이지선님 감사하고, 게임팩토리님 감사하고, 한설로님, 리플님 오실 때마다 5만원씩 쏴주시는, 정말 평단 410원, 평단 380원. 근데 저분들은 각각 평단이 380원, 410원이라고 있는데 그냥 저기 뭐야, 거짓말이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기억을 합니다. 제가 저 3년 전에, 네, 기억나요. 처음 저한테 딱 5만원 쐈을 때 그게 굉장히 기억나거든요. 그때가 300, 400원일 때였을 거예요. 아마 380원인가, 아, 그랬을 겁니다. 네, 그때 5,000원 미만 사신 분들은 절대 마이너스 안 난다. 그러니까 지금 이분 장담을 하시는, 본인 5만 원을 쏘면서까지 여러분께 부탁을 하는데, 뭐 그래도 안 믿으면 뭐 어쩔 수 없고요. 다만 버티는 건 여러분의 능력입니다. 야, 좋습니다. 예, 리플님 좋습니다.
아, 이분도 450원대. 부아스카에 만드신 거. 야, 15억 수익 중 축하드립니다. 투자는 그렇게 하는 것이다. 결국 이럴 때 공략하는 사람들이 승리한다. 저거 공략 못 하시겠으면 고량주 들어오세요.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Something in Eleanor Terrett이라고 우리 폭스 비즈니스 암호화폐 전문 기자입니다. 아, 그래서 소송이 지금 마무리되는 과정에 있다. Be in the process of wrap up, 끝내다, finish의 뜻입니다. 그리고 곧 끝날 것이다. 여기서 be over. The only way the case could be over soon. 어떤 소송이 곧 끝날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이 뭐냐면요. 리플에 있어서요. Is if Ripple and the SEC reach a private settlement agreement, which would vary from the judgment. 물론 판사의 판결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사적인 합의를 서로 동의하는 것. 그렇게 된다면 빨리 끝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dismiss the appeal, 항소를 처리하고 and then simply never take the terms of the settlement agreement back to the trial court to be ratified. Ratify는 우리 예전에 뭐 FT 비준할 때 그 ratification, 비준하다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비준하다. <laughs> 비준이죠 뭐. 그죠? 그리고 이렇게 개인적으로 그 사적인 합의를 본 다음에 이제 다시는 이런 합의 협정, 이런 이야기를 이 법원에 다시 가지고 오지 않게끔 그렇게 하는 방법. 그게 최고의 방법이다. 그런 방법은 가능합니다. This is possible, but 하지만 assuming 어떤 걸 가정했을 때 the injunction is the sticking point. Injunction은 어떤 명령의 뜻입니다. 명령. 그래서 그 명령이 sticking point라는 것은 stick 말 그대로 그 끈적끈적한 포인트? 우리말로 하면 한 뭐 걸림돌 정도가 될까요? 자꾸 이렇게 들러붙어. 아이, 걸림돌. The SEC would have to agree not to enforce, not이 중요하네요. Not to enforce the court's injunction. 이 법원의 명령 집행하지 않는 걸로 합의를 하는 것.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지금 그 법원의 명령이 걸림돌이 되고 있다면 이 법원의 명령 집행을 하지 않는 걸로 SEC와 합의를 한다면 괜찮다 이 말입니다. I have a hard time. 뭐 I have a hard time ing. Ing 하는 것에 대해 굉장히 힘든 시간을 갖고 있다. 굉장히 말 그대로 지금 좀 곤란하다 이런 뜻이겠죠. I have a hard time believing the SEC would agree to that. 방금 제가 저기 제레미 호건 이야기한 이런 거, 법원의 명령 집행 안 하기로 서로 합의하는 것, 이런 것들의 합의를 SEC가 합의를 할지는 모르겠다. But possibly it could agree to something more oblique. 그 oblique, 완곡한 표현할 때 그 완곡한, 그러니까 이렇게 말 그대로 완곡하다, 완곡한 표현 있잖아요. 완곡된, 완곡한 할 때 but possibly it could agree to something more oblique. 보다 완곡한 어떤 것에 동의할 수 있다. 뭐와 같은 such as providing Ripple. 자, 리플에게 어떤 길을 알려 제공하는 거. Actually register sales of XRP, 리플의 판매를 to institutional investors, 기관 투자자들에 등록하는 그런 방법. 예를 들자면 그건 무슨 말이냐면 meaning Ripple, 지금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기관 판매는 위법일 수 있다라는 판결을 받았잖아요. 그래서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냐면 Ripple could get what it needs. 그래서 리플이 원하는 것을 얻어낼 수 있게 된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 판매가 지금 법원에 어떤 이슈로 걸려 있기 때문에 그게 해결된다면 리플이 원하는 것을 해결할 수 있다. 그런 뜻입니다. 이해되셨죠? 반면에 while the SEC doesn't 다시 while the SEC doesn't blatantly snub the court's order. Blatantly 이것은 노골적으로, blatant 이것은 노골적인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노골적으로, 그 다음에 snub 무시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되면 SEC는 이 법원의 명령에 노골적으로 무시할 수 없게 된다. 그 말은 곧 이시겠죠? Meaning it can be done. 해결될 수 있다 이야기입니다. This is the only way I can see the case resolving anytime in the next couple days or weeks. 뭐 다음 지금부터 며칠 또는 몇 주 안에 언제든지 이 소송이 해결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일 것 같다라는 이야기네요. Which would apparently be consistent with what she is reporting. Settlement agreement. 그래서 이것이 바로 이제 이런 리플과 SEC가 합의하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관점을 여기서 말씀 she는 엘리노 테렛입니다. 우리에게 공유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이야기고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그냥 ramble, ramble은 횡설수설한다는 뜻이거든요. 네. 이제 밑에 글이 더 있어요. 내가 앞으로 계속 횡설수설 할 테니까 읽고 싶으면 계속 읽으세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제레미 호건 변호사는 핵심은 이겁니다. A private settlement agreement. 사적인 합의협정. 그죠? 이 사적인 합의협정을 기대하고 있다. 사적인 합의. Settlement는 해결인데요. 이제 합의란 뜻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협정. 어떤 것을 동의하는 거니까 협정하는 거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핵심은 마무리 단계. 계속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는 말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이제 피상적인 수준이 아니라 굉장히 깊은 수준으로 소송 해결에 대한 리플과 SEC와의 소송 해결에 대한 이야기가 돌고 있다. 근데 이게 이제 그런 거죠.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러니까 SEC와 그 리플 간에 전 SEC 의장인 게리 겐슬러 체제일 때도 합의 이야기가 우리가 막 나왔었잖아요. 근데 그때 우리가 나눴던 합의 이야기는 정말 좀 힘들고 불가능한, 게리 겐슬러가 합의를 해주겠냐? 우리 이런 이야기 많이 했었잖아요. 우리 합의해줄 리도 없죠. 어차피 리플은 굴복하지 않을 테니까. 이 리플이 굴복하지 않으면 게리 겐슬러도 돈을 뜯어내야 되는데 굴복하지 않으면 안 되죠. 굴복해야지 돈을 받을 수 있는데. 그런 굉장히 힘든 부정적인 상황이었지만 지금은 이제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이제 폴 애킨스 체제, 아직 인준은 받지 않았지만 이제 트럼프 체제, 폴 애킨스 체제, 그리고 SEC 위원들도 마크 우에다, 그리고 우리 crypto mom이라고 알려진 헤스터 퍼스, 이런 분들이 다 공화당 출신일 뿐만 아니라 친암호화폐 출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아까 제레미 호건 변호사가 이야기했던 것들이 결코 공허하게 들리진 않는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대감은 앞으로도 증폭될 가능성이 있고요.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감과 함께 시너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해 볼까요? 단신 몇 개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 증시는요, 나스닥이 2.61%. 자, 그때 4% 떨어졌잖아요. 네. 그 암호화폐, 아니 암호화폐가 아니라 경기 침체 각오하더라도 나는 관세 밀어붙이겠다. 그 한마디로 진짜 경기 침체가 온단 말인가라고 해서 네, 2022년 이후에 최초로 4% 낙폭을 보였지만 바로 저가 매수 들어왔다. 도널드 트럼프의 madman 전략에 넘어가지 말라. 그러나 그의 madman 전략은 정말 진짜 madman 같죠. 미친 사람 같죠. 근데 미친 사람의 행세를 해야 진짜 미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게 먹히는 거지. 에? 저 사람은 안 미쳤는데 미친 척하네? 그렇게 하겠습니까? 진짜 미친 척처럼 해야지. 그렇잖아요. 가격도 마찬가지로 뭐 공포야 와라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실제 공포가 오면 또 못 사잖아요. 왜냐? 진짜 더 떨어질 것 같거든.
그래서 그게 쉽지 않은 겁니다. 공포에 손 대는 게 가끔 댓글에 공포에 손을 댔다, 뭐 2,000, 3,000 깨졌을 때 2,900원대에 샀습니다. 막 그런 일반인들 있더라고요. 저는 저희 회원분들은 워낙 잘 하시니까 뭐 크게 걱정 안 되는데, 그 회원 고량지원이 아니신 분들이 이제 좀 걱정이 되는데, 걱정과 우려가 되는데 또 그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보람을 느낍니다. 저희 회원이 아니어도. 그러나 회원이 아닌데 그렇게 손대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자, 투자 수익 60% 약속. 자, 여러분들 이런 거 걸려들 겁니까? 야, 투자 수익 60% 약속해 줄게. 만약에 손실 나잖아? 내가 다 원금 보장해 줄게. 이렇게 이야기하면 제가 장담하는데 여러분 아마 절반은 넘어갈 겁니다. 왜냐? 원금 보장해 준다잖아요. 투자 수익 60% 약속한다잖아요. 그러면 이제 머릿속에 계산이 되죠. 야, 일단 한번 100만 원만 해볼까? 근데 진짜 160만 원을 줘. 와, 한 1000만 원 해볼까? 우와, 600만 원 줘. 와, 야, 안 되겠다. 집 팔아! 다 갖고 와. 그땐 끝. 진짜 여러분 그러실 겁니까, 진짜? 저희 고량주 과정에 가치가 있는 이유는 다른 게 아니에요. 일단은 각종 사기로부터 막아줄 뿐만 아니라 투자의 어떤 적나라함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투자를 공부하기에는 내가 못할 것 같고, 그러잖아요. 투자 공부는 못할 것 같아. 내가 시간이 없어. 그리고 나 자신도 없어. 근데 돈은 벌고 싶고. 그러니까 엉뚱한 데 빠지는 경우가 많죠. 그러시면 안 됩니다. 비트코인의 시총은 이제 그 아람코를 따라잡았다고 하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이 이렇게 되면 좀 언젠가 이 top 10 안에 저는 리플 들어갈 것 같아요. 그게 딱 머릿속에 그려집니다. 언젠가는 들어갈 것 같아요. 언젠가는. 뭐 당장은 뭐 아람코를 잡으면 불가능하겠지만 페이스북 쟁쟁합니다. 그죠? 따라잡을 것 같아요. 왜 아마존도 있고 알파벳도 있고 구글도 있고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애플 이런 기업들도 있잖아요. 왜 리플은 안 됩니까? 왜 애플은 되는데 리플은 안 되죠? 아, 재미없나요? 죄송합니다. 자, 월가 비트코인 3월 약세, 2분기 강력 반등, 가자. 4, 5, 6월 2분기 2쿼터 가자. 아, 이것도 좋죠. 푸틴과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종전 관련 생산적인 대화 나왔다. 트럼프가 집권할 때 전쟁은 하지 않았다. 그건 또 맞는 말이거든요. 그건 진짜 맞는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쟁이 직접적인 어떤 뭐 암호화폐와 관련된 그런 호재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안정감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네, 전쟁을 종전하는 거, 그리고 우리가 꼭 암호화폐를 떠나서 네, 진짜 무의미한 전쟁, 목적 없는 전쟁, 결국 전쟁이라는 것은 아니 전쟁하려면 그 전쟁 지시하는 사람들이 좀 하지, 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군요. 아니, 본인들은 그냥 지휘만 하고 지시만 하면서 결국 그냥 군인들이 희생당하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 전장에 나가고 일선에 나와서. 아니, 본인들이 하지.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본인은 안 할 거 아니에요. 본인의 자녀들은 또 그렇게 그 전쟁에 참전시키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럼 남의 자식만, 본인 자식만 귀여워. 아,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본인이 싫으면 남도 싫은 겁니다. 아니, 제가 틀린 말 했습니까? 결국 전쟁도 결국 돈싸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돈 때문에 하는 거죠. 그 전쟁을 통해서 이득 보는 누군가가 있으니까 전쟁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트럼프의 어떤 평화 정책, 전쟁을 하지 않는, 그리고 그 madman 전략으로 그럴 땐 madman 전략이 또 뭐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우리는 트럼프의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욕할 필요도 없고 욕한다고 달라질 게 없어요. 설령 여러분이 트럼프를 지지하지 않더라도 내가 생존할 수 있는 방법을 내 4년간 빨리 마스터해서 4년 내에 빨리 마스터해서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이득을 봐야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암호화폐 대통령이라잖아요. 근데 딱 그 임기가 끝날 때 나는 암호화폐 대통령이었지만 한 게 아무것도 없네요. 죄송합니다. 뭐 트럼프가 그럴 것 같습니까? 네. 속된 말로 뻥카를 띄워서라도 암호화폐 판은 띄우고 갈 겁니다. 왜냐, 그래야지 할 말이 있잖아요. 내가 한다고 하지 않았냐? 이 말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지금도 3,400원인데 4년 뒤에 5, 6, 7, 8 2018년 12월 31일도 3,400원이야. 좀 그렇잖아요. 체면이 안 서잖아요. 여기다 0을 하나 더 붙여도 4년 뒤에는 좀 시원찮지 않나요? 2028년 34,700원? 아, 시원찮아. 그래서 궁금합니다. 얼마가 될지. 그래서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12시 방송 기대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저는 진짜 저희 채널에 자주 오시는 분들이시라면 고량주 멤버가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네, 꼬시진 않겠지만 맞다고 생각한다. 수강료 12만원이 아깝다? 그것도 저는 좀 잘 솔직히 잘 이해가 안 됩니다. 수강료 12만원은 아까운데 골프 레슨은 한 달에 30만원씩 잘 내요. 그거 웃기잖아요. 골프 잘 치면 돈 나오나요? 안 나와. 근데 투자 잘하면 돈 나오나요? 나와. 그건 <laughs> 좀 앞뒤가 안 맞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본인이 막 단타 친다고 하면서 300, 400씩 돈을 잃어. 근데 12만 원은 아까워. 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조금만 현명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자, 커피잔, 소주잔 모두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주잔은 다음 주 월요일에 바로 출격 가능하니까요. 바로 배송됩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커피잔은 조금 시간이 있습니다. 있어야 됩니다. 만드는데 오래 걸리기도 하고 소량 생산하기 때문에 이건 가치가 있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언제든지 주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마실 때마다 부자가 된 느낌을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잠시 후에 12시에 뵙겠습니다.